지난해 천안의 한 골프장 내부 시설을 시공한 업체가 아직까지 공사 대금을 받지 못해 말 못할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는데요. 해당 골프장과 이 공사의 하청을 담당한 업체 모두 나몰라라 하고 있어 시공업체의 고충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최영민 기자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대구광역시에서 천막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A씨는 지난해 천안의 한 골프장 스타트하우스 그늘집 천막 설치 공사를 의뢰받았습니다. 이 공사는 골프장으로부터 하청을 받은 B업체가 A씨의 회사에 재하청을 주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후 공사를 완료한 A씨는 계약서상에 나와 있는 대로 잔금을 요구했습니다. 잔금을 줘야만 천막을 작동시킬 수 있는 리모컨을 줄 수 있다는 규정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작년 8월인가 전화가 왔었어요. 자기네는 이제 그룹에 있는 회사인데 자기 그룹에 있는 골프장에 대해서 인테리어를 해달라고 해서 연락이 왔었어요. 그 업체랑 계약을 하고 공사가 끝나고 잔금을 줘야지만 이 작동할 수 있는 리모컨을 주겠다 이렇게 적어놨지만 자기네 회장이 와서 이걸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안 주면 우리 잔금 못 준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어쩔 수 없이 줬어요, 리모컨을.
하지만 중간에 위치한 B업체는 A씨의 잔금 지불 요구를 계속해 묵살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락이 안 되고 안 되고 계속 안 되다가 내용 증명도 보내고 차단을 시키더라고요. 전화.
공사를 의뢰한 골프장 측은 자신들과 직접적으로 계약을 한 업체가 아니고 가운데서 B사가 끼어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손사래를 쳤습니다.
이거를 뭐 저희가 이제 저희 쪽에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저희도 이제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한 부분이라, 예, 이 사실 저희가 저희하고 계약을 한 게 아니고 일단 뭐 연결은 해줬어도 지급을 하면 지급을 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이라서.
A씨는 기존 2천여만 원의 공사비 중 계약금 명목으로 800만 원 정도를 받고 나머지 약 1,200만 원 정도를 여태껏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이번 사건을 대기업이 조그만 중소업체에 벌이는 갑질로 봐야 할지 단순한 금전적 시비로 봐야 할지는 앞으로 법적인 문제로 비화될 조짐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평소에도 천안 시민들이 즐겨 찾고 있던 이 골프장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